겨울마다 치솟는 난방비 걱정 많으시죠? 전기 히터는 전기요금 폭탄, 기름 보일러나 가스 보일러는 비싼 유지비 부담. 따뜻함과 안전, 경제성까지 모두 챙기고 싶으시다면 여기 파이어우드의 화목 펠렛 겸용 난로 PW 십을 주목해주세요. 고급 벽난로 성능의 이 차 연소, three pass 구조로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고 파이어우드의 독보적인 기술, 역화 안전 차단 설계로 장시간 역화 없이 안전한 난방이 가능합니다. 무동력으로 펠렛 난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흡출기를 사용하지 않아 고장이 없고 연료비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장작의 따뜻한 감성, 펠렛의 편리함, 여기에 가격까지 착하다면 더 이상 고민할 게 없겠죠. 친환경 연료 사용으로 따뜻함과 안전을 동시에 난방비 걱정 없는 겨울을 시작해보세요.